난임의 원인이 다양한 만큼 치료법도 다양하다고 합니다. 생식 기능이 활발할수록, 즉 나이가 젊을수록 임신의 성공률도 더 높아진다고 하니까요. 난임 시술을 고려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하루빨리 병원에 내원해서 검진과 필요한 조치를 받으시는 게 맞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 이번에는 난임에 대한 궁금증을 시민 여러분들을 만나서 들어보았습니다.
첫째 아이를 시험관 아이를 통해서 힘들게 낳았습니다. 너무 힘들었지만 낳고 보니 둘째를 갖고 싶은데요. 둘째 임신할 때도 많이 힘들까요? 한번 성공한 적이 있으니 둘째는 덜 힘들게 성공할 수 있을까요?
자, 두 번째 아이를 가지시려고 노력을 하시려고 하신다 한다면은 첫 번째 시술했던 시험관아기 시술 과정과 또다시 둘째를 가지려고 하시는 시험관아기 시술 과정은 거의 비슷하게 진행이 됩니다. 첫 아이를 가지고 계시는 입장에 둘째 아이를 가지려고 하신다면은 그러한 행복한 마음을 가지고 시작한다면은 첫 번째 어려움보다는 좀 더 부드러운 마음으로, 가벼운 마음으로 시, 시작을 할 수 있을 거라 기대를 하고 좋은 결과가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Мне интересно, как можно определить день овуляции и, допустим, когда нужно подойти в клинику, и а, как вообще определяется овуляция?
아, 배란일을 잡으려면 언제쯤 병원에 내원해야 하는지요? 그리고 배란일을 어떤 증상들로 예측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궁금해합니다.
아, 네. 어, 여성분들이 월경 주기라 하는 것은 규칙적인 월경 주기, 자, 쉽게 말씀하면은 이십팔 일에서 삼십 일 주기가 가장 이상적인 규칙적인 월경 주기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규칙적인 월경 주기를 가지고 계시는 분인지 또는 굉장히 불규칙한 월경 주기를 가지고 계신 분인지에 따라서 배란일이 선정, 산정하기가 조금 난해해집니다. 자, 첫 번째 말씀드린 정기적이고 규칙적인 월경 주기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생리 시작일로부터 십삼 일 또는 십사 일경에 내원하시어 초음파 하에 난포 크기를 측정해 보시고 배란기를 추정한 것이 좋겠고요. 생리가 굉장히 불규칙하신 분이라 한다면은 시기와 상관없이 병원에 내원하시어 선생님하고 상담한 이후에 배란기 일정을 판단해 보는 것이 도움이 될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